받아쓰기. 연필하고 공책을 준비해 주세요. 잘 듣고 써 보세요. 세 번 읽습니다.
1번. 실례지만 화장실이 어디에 있어요? 저쪽으로 쭉 가세요. 그러면 사무실이 있어요. 사무실 옆에 화장실이 있어요. 실례지만 화장실이 어디에 있어요? 저쪽으로 쭉 가세요. 그러면 사무실이 있어요. 사무실 옆에 화장실이 있어요. 실례지만 화장실이 어디에 있어요? 저쪽으로 쭉 가세요. 그러면 사무실이 있어요. 사무실 옆에 화장실이 있어요. 2번. 은행이 어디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쭉 가세요. 은행이 어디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쭉 가세요. 은행이 어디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쭉 가세요.
3번. 우리 집 근처에는 회사, 은행, 병원, 백화점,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은 집 아래쪽에 있습니다. 공원 아래쪽에는 회사가 있습니다. 집 위쪽에는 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왼쪽에는 은행이 있고 오른쪽에는 백화점이 있습니다. 우리 집 근처에는 회사, 은행, 병원, 백화점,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은 집 아래쪽에 있습니다. 공원 아래쪽에는 회사가 있습니다. 집 위쪽에는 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왼쪽에는 은행이 있고 오른쪽에는 백화점이 있습니다. 우리 집 근처에는 회사, 은행, 병원, 백화점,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은 집 아래쪽에 있습니다. 공원 아래쪽에는 회사가 있습니다. 집 위쪽에는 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왼쪽에는 은행이 있고 오른쪽에는 백화점이 있습니다.
4번. 커피숍이 어디에 있어요? 백화점 안으로 들어가서 4층으로 올라가세요. 커피숍이 어디에 있어요? 백화점 안으로 들어가서 4층으로 올라가세요. 커피숍이 어디에 있어요? 백화점 안으로 들어가서 4층으로 올라가세요. 5번. 박물관은 여기에서 가까워요? 아니요, 여기에서 멀어요. 박물관은 여기에서 가까워요? 아니요, 여기에서 멀어요. 박물관은 여기에서 가까워요? 아니요, 여기에서 멀어요.
6번. 우리 집은 학교 근처에 있습니다. 공원 앞에서 15번 버스를 타세요. 그리고 시청 앞에서 내리세요. 길을 건너서 왼쪽으로 쭉 오세요. 그러면 우리 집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학교 근처에 있습니다. 공원 앞에서 15번 버스를 타세요. 그리고 시청 앞에서 내리세요. 길을 건너서 왼쪽으로 쭉 오세요. 그러면 우리 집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학교 근처에 있습니다. 공원 앞에서 15번 버스를 타세요. 그리고 시청 앞에서 내리세요. 길을 건너서 왼쪽으로 쭉 오세요. 그러면 우리 집이 있습니다. 7번. 실례합니다. 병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3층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세요. 실례합니다. 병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3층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세요.
실례합니다. 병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3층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세요. 8번. 호텔은 기차역에서 가까워요. 시청 앞에서 20번 버스를 타세요. 그리고 기차역 앞에서 내리세요. 기차역에서 오른쪽으로 300m쯤 가세요. 그리고 길을 건너세요. 그러면 공원이 있어요. 공원 옆에 호텔이 있어요. 호텔은 기차역에서 가까워요. 시청 앞에서 20번 버스를 타세요. 그리고 기차역 앞에서 내리세요. 기차역에서 오른쪽으로 300m쯤 가세요. 그리고 길을 건너세요. 그러면 공원이 있어요. 공원 옆에 호텔이 있어요.
호텔은 기차역에서 가까워요. 시청 앞에서 20번 버스를 타세요. 그리고 기차역 앞에서 내리세요. 기차역에서 오른쪽으로 300m쯤 가세요. 그리고 길을 건너세요. 그러면 공원이 있어요. 공원 옆에 호텔이 있어요.
9번. 저는 한국 가게에 자주 가요. 여기에서 가까워요. 먼저 학교에서 똑바로 가세요. 그리고 길을 건너서 왼쪽으로 가서 250m쯤 가세요. 거기에 극장이 있어요. 극장 오른쪽에 한국 가게가 있어요. 저는 한국 가게에 자주 가요. 여기에서 가까워요. 먼저 학교에서 똑바로 가세요. 그리고 길을 건너서 왼쪽으로 가서 250m쯤 가세요. 거기에 극장이 있어요. 극장 오른쪽에 한국 가게가 있어요.
저는 한국 가게에 자주 가요. 여기에서 가까워요. 먼저 학교에서 똑바로 가세요. 그리고 길을 건너서 왼쪽으로 가서 250m쯤 가세요. 거기에 극장이 있어요. 극장 오른쪽에 한국 가게가 있어요. 10번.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서 조금 멀어요. 길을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고궁이 있어요. 고궁 뒤에 지하철역이 있어요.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서 조금 멀어요. 길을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고궁이 있어요. 고궁 뒤에 지하철역이 있어요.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서 조금 멀어요. 길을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고궁이 있어요. 고궁 뒤에 지하철역이 있어요.